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 싱그러움의 대명사 오이입니다. 오이하면 한여름을 떠올리게 되는데요. 가을, 겨울도 즐겨 먹을 수 있는 제철 채소 중에 하나죠. 특히 여름에 심어서 가을에 먹는 오이를 가을 오이라고 하는데요. 이 날씨가 쌀쌀해서 여름만큼 시원함이 덜한 것 같지만 창거리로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. 오늘은 김장을 하기 전 입맛 당기는 가을 김치로 오이 소박이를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. 여름에 먹는 맛과는 또 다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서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. 오이는 백다다기 오이가 좋고요. 절일 때는 물을 팔팔 끓여 붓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오이가 쉽게 무르지 않고 마지막 남은 오이까지 아삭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절인 오이에 궁합이 잘 맞는 부추와 양파, 마늘, 생강 등을 넣고 잘 버무려서 소를 넣어주면 되는데요. 혹시 부추가 식상하다는 분들을 위해서 무순을 권해드립니다. 이 부추만큼 시원하고 개운한 맛을 낸다고 하니까요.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이는 수분과 칼로리가 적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매우 좋죠. 게다가 해열, 해독작용에 도움이 되고요. 이 무엇보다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짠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. 맛과 영양이 가득한 가을 오이 소박이, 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한번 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농협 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